이광기라는 배우였는데요. 이 배우가 책을 썼습니다. 책 제목이 내가 흘린 눈물은 꽃이 되었다라는 책입니다. 오늘 이 말씀과 굉장히 좀 비슷한 아주 우리에게 또 유익할 수 있는 그런 책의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제목은 내가 흘린 눈물은 꽃이 되었다. 이 배우인 이광기라는 사람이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들의 이름은 석규라는 사람입니다. 석규는 어렸을 때에 그때 당시에 신종 플루가 있었는데요. 그 플루 때문에 죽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아들 석규를 잃어버렸을 때 얼마나 마음이 무너지고 아팠겠습니까? 이 이광기라는 배우는 많이 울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12년이 지났습니다. 12년이 지나서 그동안에 생각했던 것들, 그리고 석규와 함께 있었던 일들, 이런 것들을 다 정리를 하고 글을 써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책이 바로 이 책이었습니다. My Tears Become Flowers. 이 책을 보면 오늘 말씀을 우리가 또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배우는 책을 쓴 다음에 아이티 지진 현장으로 떠나서 봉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책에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나에게 눈물이 있었지만 그 눈물이 씨앗이 되어서 꽃을 이루었다. 꽃을 피게 되었다. 내가 마음이 아팠지만, 내가 슬펐지만 오히려 내 아들 석규 때문에 내가 이 아이티, 헤이티라는 지역에 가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었다. 그것이 바로 내 지금 현재의 모습이다. 그게 내 인생이다. 라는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 여러분, 오늘 시편 126편 말씀을 보면 이러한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부터 해방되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지금 이 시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그 시온, 자이온이라는 곳으로 성전으로 향하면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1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죠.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1절 말씀을 보면 We were like those who dreamed. 꿈꾸는 것 같았도다. 왜 꿈꾸는 것 같습니까? 포로로 바벨론에 잡혀갔는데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오는 이 상황이 우리는 꿈꾸는 것 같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원래의 의미로는 이런 말씀입니다. 우리는 병에서 나은 사람 같도다. 조금은 이 시인이 조심스럽게 기뻐하며 안도하는 그 마음을 담았습니다. 1절은 뉘앙스가 조금 조심스러워합니다. We were like those who recovered their health. 그런데 2절 말씀을 보면 조금 더 기쁨을 표현합니다. Verses 2 shows even bigger joy. 조금 더 기뻐합니다. 어떻게 표현하고 있죠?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다. 1절보다는 2절이 조금 더 기쁨이 넘칩니다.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내 혀에는 조이, 기쁨이 가득 찼었다. 1절보다는 2절이 조금 더 기쁨이 있습니다. 여기에 말하는 찬양, 내 혀에는 찬양이 찼었다. 이건 조이입니다. 기쁨. 그런데 3절 말씀과 그리고 5절 말씀, 6절 말씀에 기쁨이라는 단어가 반복해서 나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습니다. 바벨론이라는 지역에서 이스라엘 다시 예루살렘으로 해방시켜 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쁨이 넘쳤어요. 그리고 이제 주변에 있는 나라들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신 일을 보고 우와, 대단하다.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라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쁨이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But joy didn't last forever. 기쁨이 영원하지 않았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기쁨을 주셨어요. 그러나 영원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그들의 현실에는 험난한 현실이 있었습니다. Even though they enjoyed God's great grace and joy, this happiness didn't last forever. They still faced many difficult realities. 현실이 있었어요. 너무 힘든 현실이 있었습니다. 어떤 현실이 있냐면 예루살렘 이스라엘에 돌아가서 성벽을 재건해야 했습니다. They still had to rebuild the walls and faced many obstacles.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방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에 가서 성벽을 지어야 되고 성전을 지어야 되는데 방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왜 힘들었냐면 여전히 바벨론에서 포로로 잡혀 있는 내 가족들이 있었습니다. 여전히 포로로 잡힌 사람들 때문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이 기쁨이 영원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지만 처음에는 1절과 같이 기쁨이 있었고 2절과 같이 더 큰 기쁨이 있었습니다. 내 입에는 찬양이 차고도 넘쳤어요. 그런데 그 기쁨은 영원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내가 살아가는 이 현실이 힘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5절 말씀을 보시면 다시 이 시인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발견하게 하십니다. 5절 말씀 보시면요, 이렇게 나와 있죠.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6절 말씀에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5절 말씀을 보면 씨를 뿌리는 자 그리고 거두리로다 이렇게 바로 나오는데요. 이 말씀은 미래에 일어날 일이라는 것입니다. 미래를 바라보고 있어요. 씨를 뿌리는 자 거두리로다. 미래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6절 말씀을 보시죠. 이 5절 말씀을 아주 더 확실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6절 말씀 보시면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나가다, go out, 반드시, surely, 그리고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Will return carrying. 이 말씀은 5절의 이 약속, 미래에 일어날 일을 확실하게 표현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실은 힘들었어요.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지만 내가 살아가는 이 현실은 집에 돌아와 보니까 힘들었어요. 땅이 단단하게 굳어 있었어요. 씨를 뿌려도 자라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잡초가 무성하게 일어났어요. 힘들죠. 그때의 시인은 눈물을 흘려야 됐습니다. 그런데 5절과 6절 말씀을 보니까 어떤 약속이 있습니까? 눈물을 흘릴 때에 곡식을 거두리로다. 눈물을 흘릴 때에 반드시 가지고 돌아올 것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약속을 믿으십니까? 네, 이 말씀을 믿으셔야 우리가 오늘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5절과 6절 말씀이 말하는 핵심은 바로 세 가지입니다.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고 싶어 하신다. 그 기쁨은 어떤 기쁨이냐? 승리의 기쁨, 잔치의 즐거움을 주시고 싶어 합니다. 여기에 three main points가 있는데요. God wants to give us joy. He wants to give us the joy of victory and the happiness of celebration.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 싶어 하신다. 이것이 첫 번째 main point입니다. 두 번째 main point는 눈물은 탄식이나 슬픔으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눈물의 씨앗은 기쁨으로 바뀐다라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포인트입니다. 세 번째로는 참고 견디면 열매를 맺는다. 그리고 씨앗은 수확으로 이어진다. 갈등은 축제로 바뀐다 라는 것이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 If we endure patiently, we will bear fruit, and seed will lead to harvest. Conflict will turn into celebration. 이것이 third main point입니다. 여러분, 이 원리는 농사를 지을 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5절과 6절 말씀은 하나님 나라 원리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에 함께 부모님들도 기도하셔야 되고 우리 자녀들도 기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 부모님 입장에서는, 저도 부모이지만 새 학기가 시작되면 어떤 고민이 있습니까? 내 자녀가 새로운 환경에서 잘 적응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합니다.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좋은 친구들을 만날 수 있을까? 좋은 선생님 만날 수 있을까? 우리 부모님들은 걱정이 가득합니다. 우리 자녀들 입장에서는 왜 그런 걸 걱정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걱정합니다. 네, 부모님이니까, 부모이니까 저는 그렇게 걱정합니다. 여기에 계신 우리 부모님들은 그래서 기도하시는 겁니다. 어떤 부모님은 새벽마다 우리 자녀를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고, 어떤 부모님은 우리 자녀가 학교에 갔을 때 기도하는 부모님도 계십니다. 어떤 부모님은 저녁에 우리 자녀가 잠이 들었을 때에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는 부모님도 계십니다. 기도를 안 하는 부모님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말씀을 빗대어서 보니까 이 기도가 씨앗이라는 겁니다. 이 눈물이 씨앗이에요. 이 씨앗이 성경에 말하는 것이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이 씨앗은 거두어진다. 이 씨앗은 꽃으로 피어진다. 이 씨앗은 곡식으로 거두어지게 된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 나라 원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부모님들은 인내하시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를 포기하면 안 됩니다. 이따가 기도 제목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기도를 한다고 해서 당장에 뭔가 일어나는 건 아니죠. 그러나 포기하면 안 됩니다. 인내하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 부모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할 때에 반드시 생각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그 씨앗에 꽃을 피워주신다. 눈물로 씨를 뿌릴 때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하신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우리 엄마 아빠가 눈물을 흘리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고 계신다.
우리 엄마 아빠뿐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에서 나를 위해서 눈물로 씨앗을 뿌려주시고 기도해 주신다. 우리 자녀들은 그렇게 믿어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믿음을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자녀들이 안심하고 공부할 수 있는 거죠. 미래를 보면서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소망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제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시작과 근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는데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6절 20절 말씀을 보면, 잠깐 후에는 너희가 나를 볼 수 없을 거야. 그런데 조금 더 지나면 나를 다시 볼 수 있을 거야. 내가 지금 떠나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면 너희들은 슬퍼하고 마음 아파할 거야. 그런데 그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게 될 거야. 이 말씀이 요한복음 16장 16절 20절 말씀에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오늘 읽은 말씀과 아주 똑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에 슬픔이 있겠지만 내가 다시 부활했을 때에 너희들에게 기쁨을 줄 것이다. 그 말씀이 바로 요한복음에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눈물을 흘리시고 씨앗을 뿌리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어떤 기쁨을 주셨습니까? 바로 세 가지 기쁨을 주셨습니다. 첫 번째로는 죄책감으로부터 우리가 자유를 얻었습니다. 맞습니까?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시고 씨를 뿌리셨기 때문에 우리는 기쁨을 얻었는데, 첫 번째 어떤 기쁨을 얻었습니까? 죄책감으로부터 자유의 기쁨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하나님이 나를 벌 주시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를 위해서 형벌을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런 죄책감으로부터 자유를 얻었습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어떤 기쁨을 주셨습니까? 분노로부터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러한 일이 일어납니까? 라고 우리가 원망할 수 있지만 이제는 원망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더 큰 고통을 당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세 번째로 어떠한 기쁨을 얻을 수 있었습니까? 인내할 수 있는 힘을 얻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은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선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우리의 눈물도 하나님의 그 선한 계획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인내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세 가지 기쁨을 얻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freedom from guilt. We don't need to think, is God punishing me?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because Jesus already took our punishment. 예수님께서 그 벌을, 우리가 받을 벌을 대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joy를 주신 겁니다. Second, 두 번째, 어떤 기쁨을 주셨습니까? Freedom from anger. We don't need to complain. 우리가 할 필요가 없는 거죠. God, why is this happening only to me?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라고 우리가 말할 수 없는 이유는 뭐냐면 because God suffered greater pain than we do. 우리가 겪는 고통보다 예수님의 그 고통이 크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는 power to endure, 인내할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죠. Just as Jesus' accomplishment, ultimate good through the cross, our tears are also part of God's good plan. 하나님의 선한 계획 안에 우리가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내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힘이 있다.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인해서 주신 힘입니다. 기쁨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12장 2절과 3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우리 믿음을 시작하시고 완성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예수님은 앞으로 올 기쁨을 생각하시며 십자가에서 고통을 참으셨고 지금은 하나님 옆자리에 앉아 계십니다.
눈물의 씨앗을 뿌리고 단을 거두고 기쁨을 얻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때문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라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 흘리는 눈물은 반드시 천국의 기쁨으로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것은 성경의 약속입니다. 여러분, 미래 없는, 그러므로 미래 없는 탄식의 길에서 멈추지 마십시오. 미래 없는 현실, 미래 없이 현실에서 주저앉거나 포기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탄식 없는 미래의 길을 걸으라는 말씀입니다. 그 길은 예수님의 길, 십자가의 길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지금 비록 여기에 탄식이 있을지라도 눈물이 있을지라도 예수님의 그 길의 끝에서는 꽃이 피고 곡식의 단을 거둘 수 있고 기쁨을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므로 포기하지 말고 인내하면서 기도하시고 눈물을 흘리시고 자녀들을 위해서 손잡고 기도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찬송 한 장 부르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